말이 가족이지 그게 다인데 뭐. 이렇게 장례식장까지 왔으니 할 도리는 다 한 거 아닌가? 그분들이 어머님을 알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내일 시간 되시면 저희랑 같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동화는 수진의 속을 뻔히 알고 있지만 사십 년간 그 존재가 희미했던 어머니의 삶을 되짚어보자는 마음으로 그 인터뷰 자리에 동참하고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하고 그 정영희라는 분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고 여기까지 오셔서 이러시냐고요. 그 내 시다였어, 영희 언니. 나보다 나이가 서너 살 위에 언니였는데 내가 엄청 부려먹었거든. 영희 언니가 그 옛날 그렇게 저 세상에 갔다면 그건 나한테도 책임이 있어. 나쁜 사람이 착한 사람인 척하면 그거는 나쁜 거예요. 착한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다음 날 진숙이 해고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영희는 부상의 사장실로 달려가고요. 그쯤에서 그만뒀으면 좋았을 텐데 미련하게. 이후 영규는 무언가를 열심히 끄적이는 아내 영희에게 말을 건네는데요. 뭘 그렇게 해? 것들. 어르신 혹시 그 정영희라는 분 기억나세요? 알아. 그 못생긴 지나면 안 되지. 공소시효. 그놈이 안 잡혔어? 그놈이요? 내가 뭐 아름다운 거 추한 거 그런 거 구분 못할 것 같아? 아름다운 건 존경받고 추앙받고 추한 건 멸시당해. 여기까지 현재 절찬 상영 중인 영화 얼굴의 메인 예고편과 영화 유튜버 지무비님의 채널에서 최초 공개된 분량을 저의 목소리 더빙으로 소개했어요. 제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신현빈 배우의 투박하면서도 위태롭게 떨리는 목소리는 천사 같은 마음을 가졌지만 저마다 미의 기준을 갖고 잣대를 들이대는 주변인들의 잔혹한 시선과 폭력에 가엽게 쓰러져가는 영희 역할에 너무나 찰떡으로 어울렸는데요. 시작부터 끝까지 관객들을 집중력 있게 끌고 가는 아주 매력적인 영화고요. 저예산 영화지만 영화 속 미술과 촬영 등 미장센도 완벽하고 음향 효과도 좋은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명작이에요. 팔십 년대 초반 야만의 시대를